모두 재미리 반갑습니다. 짭겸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급히 영상을 녹화를 해요. 아, 일단은 예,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차피 양해 해달라고 해도 해주셔야 되고, 일단은 제가 영상 편집자들 좀 더 뽑으려고 합니다. 이쪽 밑에 이메일로 좀 이제 포트폴리오랑 그리고 이제 나이, 전화번호, 이렇게 뭐 포부, 이 정도만 적어줘서 저한테 이제 보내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 뒤에 짧은 영상 있으니까 영상 재밌게 봐줘요. 저녁 식사 맛있게 하고 바이바이. 조합이 이게 장난 아니라니까. 시원하게 치어지네.
좋은데?
아, 좋다니까. 이게 하나 이거 바캉스 아닌가 이게? 바캉스라고 하나요, 근데? 아. 캠핑을 가봤냐? 뭐 어디를 가봤냐? 그냥 내가 그냥 여기 아무데나 앉아가지고 그냥 파전 하나 이렇게 구워갖고 밖에 앉아서 그냥 먹으면 그게 바로 내 로망이지 뭐. 캠핑을 가봤냐? 뭐 어디를 가봤냐? 그냥 내가 그냥 여기 아무데나 앉아가지고 그냥 파전 하나 이렇게 구워갖고 밖에 앉아서 그냥 먹으면 그게 바로 내 로망이지 뭐.